안녕하십니까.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의 방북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한으로 세계 경제발전과 협력의 중심으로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파주에서 파토스 석진성입니다. 미중 간 무역전쟁으로 세계 경제가 어려움을 겪는 와중에 중국의 시진핑 주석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북과 방한이 예정되어 있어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중 간 정상회담이 지이십 정상회담 기간 중 개최될 가능성이 크고 남북 간 사 차 정상회담도 연내에 가능할 것으로 보여 미중 간 무역전쟁과 북핵 문제의 해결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부터 진행될 남, 북, 미, 중 간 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국제정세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과 중국이 오는 유월 이십일, 이십일일 양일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전격 국가방북 사실을 동시에 공개하면서 한반도 주변 정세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방북은 시기상 이달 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한과 여러 측면에서 대비됩니다. 열흘 정도의 시차를 두고 시진핑 주석과 트럼프 대통령이 각각 남북한을 방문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점으로 보나 여러 상황으로 보나 중국 시진핑 주석의 북한 방문은 미국에 대한 외교적인 카드를 확보할 목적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어 보입니다. 다만 그것이 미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냐 아니면 북미 간 대화를 촉진하기 위한 것이냐 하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중국 정부는 이번 시진핑 주석의 방북 목적 가운데 한반도 비핵화 협상 촉진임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홍콩 시위에 쏠렸던 국제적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릴 필요가 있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최우선 과제는 미국과 무역전쟁 해결입니다. 시 주석의 방북은 이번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오사카에서 열리는 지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기 앞서 첫 방북을 통해 대북 영향력을 과시하며 이를 대미 협상에서의 지렛대로 삼기 위한 의도로 엿보입니다. 이에 따라 오사카 지이십 정상회의를 계기로 개최될 미중 정상회담에서도 양국 간 무역전쟁의 해결 방안과 함께 한반도 비핵화 문제도 주요한 의제로 테이블에 오를 가능성이 한껏 높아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뒤에서, 뒤에 한국을 방문한다고 미국 국무부가 발표했습니다. 모건 오테거, 오테이거스 국무부 대변인은 현지 시간 십일 브리핑에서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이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기간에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만남에 동석하고 이어 트럼프 대통령과 방한해 문재인 대통령을 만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테이거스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과 문 대통령은 한미 동맹 강화 방안을 논의할 것이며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달성을 위한 노력에 있어 긴밀한 조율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테이거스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 날짜와 기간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국무부가 폼페이오 장관의 태평양 지역 순방 일정이 이십사일에서 삼십일이라고 발표한 점을 고려할 때 트럼프 대통령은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를 마치고 이십구일, 삼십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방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십팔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한 등과 관련해서 하노이 회담 이후 정체된 한반도의 평화시계가 다시 움직이고 있어 매우 반갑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는 십팔일 시진핑 국가, 중국 국가주석의 방북으로 인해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했던 남북 정상회담이 다음 달로 밀리는 것이 아니냐는 일각의 우려에 관해 정상회담 시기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이날 춘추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관련 질문에 문재인 대통령도 언급했듯 정상회담은 언제든 열릴 수 있다면 좋은 것이라며 그래서 늘 준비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남북 정상회담 시기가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이전이 될지 이후가 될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너무 매달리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회담 성사 자체보다는 궁극적인 목표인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과정으로서 남북 정상회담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이번의 북중 간 정상회담, 미중 간 정상회담, 그리고 한미 간 정상회담과 남북 간 정상회담을 통해 진전될 한반도의 평화무드가 그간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던 한반도 신경제 구상의 실현에 어떠한 도움을 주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 모쪼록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자유대한민국의 경제발전에 크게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유월에 급박하게 진행될 남, 북, 미중 간 정상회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의 한반도를 둘러싼 일련의 회담들이 대한민국에 유리한 국제정세의 흐름, 흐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남북경제협력의 시발점이 될 문산 도라산 간 도로 개설의 진행 상황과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의 흐름 속에 중심에 자리한 파주에서 파토스 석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